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5월 31일 계절의 여왕인 5월도 이제 저물었습니다. 내일부터는 2분기 마지막 달인 6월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식구님의 구독자분의 요청에 의한 종목 휴마시스를 보겠습니다. 우선은 좋지 않은 이야기부터 말씀드리고요. 그것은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종목이었고, 그리고 뒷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희망적인 이야기를 좀 더 이런 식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휴마시스는 기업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진단키트 이슈로 선반영이 되어서 5,000원 300원 정도를 하고 28,350원 급등으로 이어져 가서 현재 50% 이상의 가격 조정 13,300원에 오늘 형성했습니다. 부정적인 견해는 우선은 11거래일 연속 하락이고요. 이 종목은 글로벌에서의 경쟁이 가능한가? 돈 되는 기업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다 진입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시간이 흘러가면서 진단키트 정도는 어느 정도 약간은 차이가 있겠지만은 기술력 부분은 평준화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큰 지속적으로도 글로벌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는 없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진단 시약, 진단 기업들은 어느 정도는 평준화될 것이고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단기적으로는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과독점적으로 진행을 해서 영업이익과 매출이 나올 수도 있지만 시간이 흘러가면서 글로벌에서의 경쟁력은 평준화되는 상황으로 어느 정도 희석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개인적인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접근하기보다는 중기, 단기 이내로 접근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휴마시스 1분기의 영업이익은 1,119억 원입니다. 전년 비 대비해서 8,321% 증가했고요. 휴마시스가 올해 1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8,351% 늘어난 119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다. 그러면 요 이전에는 어느 정도의 영업이익을 냈는지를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25일 발표를 했고요. 같은 기간 매출액은 862% 증가한 203억 원 기록했고 당기순이익은 3422% 증가한 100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전체 매출액의 70%인 142억 원이 제품과 기타 수출로 벌어들인 금액이고 1분기의 영업이익률은 58.8%, 꿈의 영업이익률이네요. 휴마시스는 지난 2월 체코에서 코로나 항원 진단키트인 휴마시스 코로나19 AG 테스트 제품으로 첫 자가진단 제품 승인을 획득한 데 이어서 지난 4월 오스트리아, 덴마크 등 3개 국가에서 추가로 자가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등록과 판매 승인을 받았습니다. 2분기 실적에는 국내 판매 실적도 반영되어서 추가적인 개선 가능성이 있다. 휴마시스 코로나19 AG 테스트는 비인두, 비강 검체를 사용해 양성 그리고 음성의 결과를 15분 내에 확인할 수 있는 제품으로 현재 국내에서 자가검사 키트로 승인을 받은 제품은 두 회사, 휴마시스와 SD바이오센서 두 회사 제품이 유일합니다. 휴마시스는 이달 6일 같은 제품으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국내 내수용 정식 허가를 받은 뒤에 서울시 시범사업에 20만 개를 공급을 했고요. 코로나19 자가검사 키트 소요 추이에 따라 추가 납품 가능성도 현재 있습니다. 매출 증대는 당분간 어느 정도는 이어지겠고요. 앞으로의 큰 성장을 기대할 것이냐. 그러면 자본력이 있는 기업들이 진단키트는 오래지 않아서 진입을 하고 그렇게 대량 생산을 하다 보면은, 그리고 기업들의 진입 장벽이 대단히 높지 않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이러한 사태, 팬데믹의 사태가 나오지 않아서 많은 기업이 투자를 하지 않았다가 전문 기업으로 몇 군데 했다가요. 1호 갑작스러운 팬데믹으로 인해서 큰 매출 신장을, 씨젠도 같은 형태이죠. 씨젠도 역시 이렇게 가격대가 많이 다운됐죠. 무상증자로 인해서 이렇게 됐고, 그것을 2배 정도를 가치를 부여한다 손치더라도 크게 이 고점에서 상당한 부분의 가격 조정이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32만원, 무상증자 전에 16만원에서 현재 67,000원, 12만, 13만원까지 다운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업적인 상황은 그렇고 현재 11거래일 동안 연속 하락을 맞이했고, 이제는 긍정적인 부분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급 상황부터 보게 되면 외국인이 오늘 또 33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외국인 지분을 보게 되면은 5월 11일 정도에 11만 주의 외국인 보유에서 현재 100만 주까지 지속적으로 지분을 늘려갔습니다. 따라서 현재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겠지만 장기적으로 큰 성장은 없지만 어느 정도의 단기적으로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저점을 잘 공략을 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줄 적에 어느 정도 일부라든지 전량 빠져나오는 방향. 그래서 내가 이 종목에 있어서 기업을 더 연구를 했더니 몇 년 정도도 더 들고 갈 자신이 있다라고 그러한 기업이 판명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와 같은 장기적으로 가져갈 것이요. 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런 진단키트 종목에 있어서 장기적으로 가져갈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어쨌든 현재는 11거래일 정도를 지속 하락을 했지만 여전히 하방으로 열려져 있는 상태이고요. 5일선조차도 여전히 우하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서히 거래량이 줄면서 어느 정도의 바닥권에 진입을 했지만 아직은 우하방향으로 열려져 있고요. 조금 더 하루 내일이든 앞으로 2, 3일이든 그 안에는 하방 경직자리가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그곳에 물량을 어느 정도 실어서 반등 이렇게 21선까지 반등을 줄지 17,000원이요 아니면 2만원대까지의 반등을 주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 정도의 반등 반발 매수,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은 투자 뭐라고 할까요? 가장 좋은 투자 종목 라고 할까요? 어쨌든 이제 용어가 생각이 안 나서 낙폭과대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큰 고점에서 저점을 많이 빠진 종목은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쌍봉을 형성을 하고 다시 제자리로 가는, 물론 이것은 휴마시스는 매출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테마주나 대선주 이런 거에 비해서는 제자리로 찾아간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일정 기간 조정이나 거기에서 up and down 정도로 이렇게 이어질 거다 생각을 하고요. 물론 또 여기 전고점을 돌파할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현재로서는 우하방으로 열려져 있으나 조만간 내지는 61선이 현재 어느 정도냐면은 61선 가격이 12,600원 정도, 따라서 13,000원 이하 정도 또는 13,000원대, 일단은 13,000원 이하 정도에서 하방 경직이 되는지 잘 관찰하셔야 됩니다. 외국인도 현재 대단히 물려 있고요. 현재 매출이 증대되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반등의 기회는 올 것이다. 다만 저점을 잘 잡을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프로 선수들은 분봉의 위치를 잘 확인해 보겠죠. 현재 휴마시스는 서서히 바닥권 자리는 아직은 올 듯도 하지만 13,000원 정도 아직은 더 기다려 봐야 되는 상황. 빠르면 내일이라도 저점에 하방 경직 자리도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한 번 더 휴마시스에 대해서 많이 현재 50% 이상이고 장기적으로 가져가기는 조금 그 진입장벽, 또 주식시장은 모르는 부분이지만 장기적으로 가져가기에는 글로벌에서의 경쟁력을 현재는 진단키트로서는 좀 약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내일이든 모레든 간에 구독자님의 고점에서 너무 힘들어 하신다. 그래서 좀 이런 같은 주식한다는 그러한 마음, 식구의 마음으로 보면은 그래서 하방 경직이 제 기준입니다. 그런 자리가 나오게 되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할 것이고요. 현재는 아직은 모아지지 않는 우하방 오른쪽 아래로 아직은 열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런 모습이 좀 나와야 되는데 이것이 화요일 내일짜리 나올지 수요일 날 나올지 좀 조만간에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잘 하셨다가 저점에 여력이 되시면 물량을 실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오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일부 아쉬운 것이 있으면 일부 남겼다가 또 고점을 또 거기 또 노려볼 만도 하고요. 왜냐하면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휴마시스 현재는 이 고점에서 여전히 가파른 기울기의 각도로 쏟아져 가고 있죠. 모멘텀 지표도 아직은 과매도 영역에, 물론 slow stochastic은 파란 물웅덩이지만 RSI 보조 지표상으로서는 아직은 30 이상으로 돼 있어서 61선, 현재 61선은 아까 봤죠? 12,600원 정도요. 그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더 가격 조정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분봉을 통해서도 이와 같이 보게 되면 아직은 우하방향으로 열려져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휴마시스 언젠가 제가 10,000원짜리를 한번 했던 것 같으네요. 이게 선이 그어져 있는 것이 보게 되면 요 자리를 10,000원에서 지켜지고 상승하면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요. 언젠가 4월 달인가 좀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어쨌든 현재는 이렇게 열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리, 여기 이 정도 13,000원이 될지 아니면 여기 12,300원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힘내시기를 바라고요. 조만간 반등의 기회가 올 것이다. 그런 자리 잘 어느 정도를 살펴서 반등이 나올 적에 어느 정도 차익을 해서 손실을 줄인다든지 이런 부분. 또한 이 기업에 대한 기술 현재는 빠른 시일 내에 하기 때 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기 때문에 기업 내용의 기술적인 부분 이런 부분은 죄송스럽지만 확인을 못했습니다. 기술적인 내용하고 어느 정도 진단키트의 섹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정도 알고요. 그리고 외국인의 현재의 보유 지분, 최근 매수 수급 상황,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기술적으로만 보는 거 영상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현재 이 공매도로서는 현재 자유로운 상황입니다. 수급 상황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외국인 투자가는 그렇고 기관 투자가는 아직 손을 대지 않는 모습을 보이네요. 기타 법인 쪽에서만 단기로 매수 매도를 일삼는 정도이고 외국인 현재 대단히 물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온 외국인들 보면은 5월 11일 정도니까 18,000원대 정도가 들어온 모습을 보입니다. 16,000원대 16,000원이요. 그리고 13,000. 따라서 외국인이 만약에 털으려고 하더라도 16,000원, 7,000원 정도까지, 즉 여기까지 21선에 17,000원, 여기까지는 한 번 정도는 장중에더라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저점 공략 차분하게 잘 하셔서 어느 정도의 물량을 실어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잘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힘든 장 휴마시스 주주분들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